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세이코인입니다. 자, 우선 세이코인 같은 경우, 최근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홀더 분들, 예, 심리적으로 좀 많이들 힘드셨을 텐데, 최근에 이렇게 좀 하락이 이어지다 보니까, 좀 고점에 좀 물려 계시는 분들 굉장히 좀 많은 연락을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최대한 좀 빠르게 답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바로 이 급등 정보와 이 세력 정보, 함께 좀 전달해드려서, 앞으로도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정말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 코인이라는 것도 정말 별게 없는 게이 차트를 백날 천날 보셔도 이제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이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일어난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현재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나며 시세가 정해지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고래들. 세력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자, 이전 영상부터 계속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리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VIP 세력 정보 미리 받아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라고 많은 연락을 주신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세이코인 말고도 뭐 리플 같은 주요 메이저 코인들 자료까지 함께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자, 원하시는 코인 정보나 세력들이 펌핑시킬 코인들까지 미리 알려드려서 이렇게 연락주신 분들에게 VIP 세력 정보와 단기간에 수익 낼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빠르게 전달을 좀 해드려서 이 고점 탈출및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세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세이코인 관련된 세력 펌핑 시간대 언제 몇 시에 할 거고, 자 세력 목표거나 팁피 어디까지 끌어올릴 건지 이 VIP 세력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빠르게 답장을 통해서 좀 보내드릴 건데, 자, 24시간 언제든지 상관없고요. 새벽 시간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확인하는 바로 그 즉시 이 세이코인 관련 정보뿐만 아니라 이번 주 다음 주 그리고 이번 달 자, 이번 연도 안에 주목해야 할 코인 리스트들까지 함께 좀 보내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귀찮게 할일 없이 그냥 이 자료만 받아보시고 괜찮아 보이시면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거고 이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받아보신 자료들 이 정말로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다가 제가 보내드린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이 vip 세력 정보 따라서 투자하시면 지금 구간에서 이 최소 10배 이상 수익이 날수 있기 때문에 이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vip 세력 정보 모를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리는 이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드리고요. 자,로 마지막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새롭들 거래하는 시간대와 가격들 그리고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언제 어디서 좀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으로 이 목표가까지 끌어올 예정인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좀 움직이고 있고 저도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세력들의 목표가 제가 한분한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자 이런 자료들을 돈을 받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문자 주셔서 신청하시는 분들한에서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목표가 이 VIP 세력 정보들 저는 금전 요구 일절한푼 없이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세일하고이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야 해당 정보 바로바로 바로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더 이상 이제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딱 이거 이 자료나 보시고 매매하시는 게백배천배 낫다는 말씀드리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락 주시면 과감하게 이 세력 정보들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전달해 드리니까 저한테 딱5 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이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 후에 없으실 겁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정보와 자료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